모함입니다 네. 가이 모함이요? 왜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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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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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엄소세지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자꾸 뭐 하는 겁니까? 막 말하는데 나도 모르게 그냥 저 표정 보세요! 저! 예? 아니, 거진 지금 딱 표정 보니까 요즘 뭐 어떠냐? 진짜 도설주예요 도렇게 <laughs> 아, <laughs> 웰스 수습님, 그 어제 근데. 대표님이 보아 수습님 방에 3만 개를 투척하셨잖아요. 네, 콜! 드디어! 까불아. 진짜요? 네, 근데 모르셨어요? 네 몰랐어요. 근데 대표님이 조금 달라지셨어요. 맞아요. <laughs> 갑자기 어제 갑자기 단톡방에도 남자방 예약이요 이런 드립도 치시고. 남자방 예약한다고. 화산데이 준비하신다고. 방풀떡 먹는 줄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네. 대표님 어제 많이 심심하셨나 봐요. 네. 어제 단톡방이 계속 징징 울리는 거예요. 그게 다 대표님이었어요. 네. 대표님이 짜장면 <laughs> 말을 해야 될까 말까 <laughs> 그러니까 계속 고민하다가 안 했습니다. 갑자기 음. 애매해서 크크크크만 보내면 또. <웃음> <웃음> 어, 이거 재밌나? 드리므나 <laughs> 어, 계속 뭐 보내더라고요. 뭐 어디, 어디 나돌아다니지 말고 방송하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꾸 <laughs> <laughs> 심심하다 그러시고. 네. <laughs> <laughs> 뭐, 나오란 <나오라는> 거야 뭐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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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도사원님은 원래 대표님이 도맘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도사원님이 데려온 친구에게 지금 파, 타이틀을 뺏길 것 같은데 되게 노력 좀 하셔야 될것 같아요. 과일바구니라도 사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구 <laughs> 네. 고양이인 줄 알고 호랑이를 데려왔습니다. 네. 발바구니라도 한개 사야 될것 같습니다 크게 오늘따 유난히 되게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분이 <목이> 아까부터 안 네. 좋더라고요 내 네, 표정은 네, 네. 좋았습니다 네. 머리 스타일도 한네번한 네, 거울을 아십니까. 한 시간 정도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뭐가 문제일까 네, 제가 더 노력해야 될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한 시간 만어 네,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네. <laughs> 잠까지 못 잤다고요? 네 잠을 못 잤어요 진짜 <목소리> 네. <목소리> 다니시나 봐요. 점점 아. 머리가 단정해지고 예뻐지네요. 오늘 미용실 갔다 왔어요. 오늘 5만 원 들으셨다고? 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정현 닮았다. 이정현 닮 이정현 닮아. 오늘 시급 다 쓰고 왔습니다. <laughs> 얼마짜리 머리? 많이 도와주세요. 저 이거 한 30만 원. 네? 네? 머리만요? 우와, 우와. 장난이고 5만 원입니다. 아. <laughs> 아, 아, 님 오셨네요. 네. 어서오세요, 서세요 음. 무슨 냄새가 나길래 자꾸 쿵쿵쿵 거려요, 대표님? 강아지마냥. 아이가 뭐 강아지 냄새 나는 것 같네. 강아지요? 네. <웃음> <웃음> 여기서요? 여기서 바뀐 거라곤 옆에 유별 앉은 것밖에 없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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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아, 네. 여러분 좀 어, 살짝 늦었습니다. 좀, 어, 잠깐만요. 중요하게 모두. 오늘 어, 의사분들이 왜 영역해가? 어? <laughs> <laughs> 네? 네. 눈이 바쁘시네요. 축하합니다. 유성이로 뛰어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다들 어떻게 그래도 좀어 1월이들 뭐어또 잘들 보냈어요? 네. 어떤 네. 네. 뭐, 뭐 새해부터 뭐좀뭐 뭐 별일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죠? 네. 네. 아, 음, 어떻게 팥, 팔찌 잘차고 다녀요? 네, 너무 예쁩니다. 음, 잘 어울리네. 네. 예? 와 예쁘다. 뭐이 없어요? 네. 어... 책찰 일이 있겠어? 수갑 채워주세요. 네? 예? <laughs> 방송 시작부터 이렇게 말장난을 이렇게... 예? 좋으면서. 아뇨, 아뇨. A 좋으면서. A요? 그럼 아. 오늘 방송 끝나고 찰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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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예전에. 아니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막 경찰과 도둑 놀이 좋아해서 <laughs> 어, 집에 무슨 뭐 수갑이나 뭐 이런 거 어, 네. 여러분들 따고 공공책가방 예, 오랜만에 어. 예. 어, 좀 써, 써야겠네. 박강호의 음. 50가지 음. 그림자. 초등학교 때 경찰 잘했습니다. 네? 뭐라고요? 초등학교 때 경찰 잘했습니다. 그래요? 도둑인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경찰... 아, 경찰이 원래 2인 1조예요? <웃음> <웃음> 아니 근데 요즘은 뭐 이렇게 뭐 1월 1일 날뭐다 좋은 술집들이 다 쉬더라고. <laughs> 어 연초부터 근데 어 그래서 어제 간만에 이제 좀한잔 마시려다가 이제 좀다 문을 닫아서 어쩔 수 없이 헌팅 포차를 갔죠? 네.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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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해, 아, 그냥. <laughs> 예. 헌팅 포차요? 근데 헌팅 포차 가도 여러분들 역시 아직 안 죽었어? 그러왜 <laughs> 아, 응? 응. 어, 표정이 뭐 네? 아, 아닌 듯한? <laughs> 아니요 부러워서요? 인, 인기 많아요, 저 네? 아직. 예? 음, 얘 음. 예, 뭐가 부러워요? 네, 아 저도 대표님이랑 술 먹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 먹네요. <laughs> 그래요? 그거 딸기 먹어 드릴 겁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거는 이제 좀 일부러 그렇게 이제 좀 연출한다고 해서 그러면 그거는 이제 조금 안 좋은 거죠. <laughs> 예? 딸기만 그리고 다른 거 먹여주세요. 아, 딸기 먹여 주세요. 아. 딸기요? 네. <웃음> 예? 왜요딸기우요 먹았는데. 여 색깔이 치고 있어 그냥 치고 그 그냥. <laughs> 어, 연초부터 그냥. 예? <laughs> 3만 개보다 클 듯합니다. 예. 네. 삼십만 <laughs> 개 불충이요? 불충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저, 네. 당연히 물가가 올랐어요. 오늘 좀 다들 뭔가 좀 의상이 좀 평상시보다도 좀더 신경을 쓴것 같기도 하고, 좀 특히나 좀 유진 같은 경우에는 좀 살짝 볼멘 스타일인가봐요. <laughs> 어 그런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늘은 아, 더 매력적으로 어... 보이시나요? 아니, 그러 뭔가 좀. <laughs> 상하게 뭔가 보면 볼수록 이뻐 보이긴 하네. 어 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웃음> <웃음> 대표님도 아, 보면 예. 볼수록 정말 매력 있으세요. 무시엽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저도요. 네 약간 얼매광. 아... 어... 그런 걸 갖다가 선남선녀라 그러겠죠? <laughs> 네 맞습니다. <웃음> <잘> <웃음> 그러면 <웃음> 저 개인방에도 한번 들러주시나요? 아. 어제 배가 아파서 잠을 못 잤습니다. 저는. <laughs> 언니, 왜? 배가 왜요? 아파? 아 예, 소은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로만 <laughs> 올라가서 저는 그냥 오늘 유별 위에만 있으면 좋겠네요. 예, <laughs> 네? 음, 그래도 좀 남자가 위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자가 위에 얘가... 있어야죠. 얘 얘? 네? 네? <laughs> 아, 예, 자꾸 상사. 상 근데 오늘 좀 이렇게 네. 머리가 되게 적응이 안 되네. <laughs> 네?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놓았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밑에. 신경 쓴다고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대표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러게. 그러니까 이렇게 괜히 이런 머리 하고 있으면 그냥 영쪽에서 이렇게 잡고. 예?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랜만에 예, 한번 더 공익 제보 어, 한번 좀들어가 봅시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예, 좋아요. 띄어주세요. 백사 산 기운 내 승격사 로가 이게 뭐죠? 이민 수습의 첫 출근 후의 퇴근 방송인데요. 예. 제가 이민 수습의 버러지 표정 관찰을 하기 위해서 개인 방송에 들어갔습니다. 방송에 들어갔더니 임일원 하하 차장님께서 천개 팬가입을 해주셨는데 예. 이름을 모르시는지 춤 추는 도중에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박. 박치... 회사가 장난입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그 박치여가지고. <laughs> 그래, 퇴근방송하면서 어떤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음... 어카입니다. 그러니까요. 뭐 무슨 이런 같습니다. 게뭐 무슨 어디 이딴 걸 갖다 공익재보라고뭐 그러고 나서 뭐 끝나고 뭐다뭐 뭐 얘기하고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그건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감이 없어? 참, 너는 또 뭐라고. 역시 공익 제보가 뭔가 좀 너무 수습답습니다. 저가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영상 띄워주세요. 다영이 혼자서 물 계속 나르시는데 지만 님은 못 썩으시고 계시는데? 저거 씩 빠지네. 뭐, 뭐 하는 거예요, 어 안지만? 저는 그냥 동영상 재찍는 줄 알아서 이쁜 포즈 잡으라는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왜일안 하냐고 물어봤었는데 저 원래 일 많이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카메라 켜져 있을 때만 일하고 꺼져 있을 때는 일하는 게 아닙니까? 온수 또 깔짝깔짝 마시면서 차장님한테 비아냥거렸습니다. 네, 말대꾸하면서요. 아, 그러면서 뭐 너가 뭐 찍으면 어쩔 건데 얘좀 예, <laughs> 예, 약간 이제. 잘했어요. 예? 예? 예. 음, 내가 봤을 때는 갑자기요? 이제 저거는 이제 뭔가 이제 좀 건수 하나 뭔가 좀 줄려고 오히려 저렇게 좀 당당하게 또 이제 좀 그런 모습이 그냥 뭔가 좀 센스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뭐 네. 유쾌하네요. <웃음> 예. <웃음> 음, 음. 아니면 혼인이었지 그랬어요. <laughs> 예. 줄 알았나 어, 그런 건 그러니까. 맞네요 네. 수습도 원래 좀 같이 하고 뭐 하고 해야지 이게 좀 너무 <laughs> 웨이터들한테만 좀 어, 시키고. <laughs> 영상 찍고 있었습니다 죄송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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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하나 띄워주세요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말 대리님께서 만취하셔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별 붙여버려. 야, 막치네. <laughs> 네. 저 때는 하트 차장님께서 방송을 하시고. <laughs> <이게> <laughs> <막았어. 웃음> <laughs> 차장님께서 방송하시고 별에선을좀 많이 받으셨는데 그다음에말한이님께서저국을쓰시면서미친년이라면서 욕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같은 직원들끼리 좀 나는 저렇게 못서는데에하루에 뭐 저렇게 받고 하면은 당연히 좀서 한국에서 한국에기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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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캠에 가면을 벗겨보겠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을 목격하였습니다. BJ가 풍이 최고라는 말도 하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갯수로 대표님을 팔아먹는 직원을 발견해서 제보합니다. 생긴 건 기부라고 치 중요하니? 맨날 뭐 아는 척만 하면서. 예? 오라 할때 언제 고 신발을 갈아 하는데 그러니까. 예? 아니. 술 드셨나요? 저기 악성 시청자가요. 저한테 욕풍을 받고 저안 하려고 했는데 욕풍 주면서 안 하면은 그렇게 하니까 제가 한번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저게 아, 좀 약간 18개 받고 저렇게 네. 욕을 하고 웃개도 아니고 18개요. 18개. <laughs> 180 개면 아, 모르겠는데 좀 18개 갖다가 저좀 저런 거는 좀 약간 부천 감성인데. 에이, 너무 장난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표님. 제가 쪽지로 다시는 제방 오지 말라고 말해놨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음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18 개를 받고 욕을 하는데 대표님 욕을 하는데는 이유가 있고요. 아까 뭐 회사가 장난이냐고 하셨는데 회사가 장난이라고 생각하는 건 본인인 것 같습니다. 영상 띄워주세요 아, 개인 방송에서 27일 날 이제 비친소 전에 게스트를 구하는데 이제 시청사가 평소에 친한 누구 비친소로 데려가자 이런 말을 하니까 안갈걸 그러면서 타그룹도 안 간다고 했는데 광상을 과연 갈까라는 발언을 하면서 본인이 되게 간절하게 광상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으면서 예? 왜 광상사를 무 타그룹보다 아래로 보고 아니, 이렇게 얘기를 아니. 하시는지 그러니까 그 그룹 엑셀 자체를 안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뭐 가니다 하니깐, 하니니깐 하니깐, 하니니다 하니깐, 하니요 하니깐, 하 하니깐, 니깐니깐니니깐니깐니깐니깐니깐니깐니 사람이 한 삶을 는 어좀 부연 설명 좀 네, 시청자분께서 광상할 만 하냐고 물어보시니까 아직까지 할 만하진 않고 죽겠고 약간 뭔가 타락한 삶을 사는 느낌이라고 발언을 했고요. 예. 이런 발언들을 개인 방송에서 말하며 광우 상사 이미지에 크게 깎아 먹는 이제 발언을 해서 타락한 삶을 사는 것 같다는데 왜 그렇게 간절하게 입사를 원했는지 그 간절하게 해 가지고 대표님이 이렇게 특제로 해 주셨는데 타락한 삶이라고 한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오빠 세워도 돼. 제가 일단은 광우상사 오기 전에 술 같은 걸잘안 먹었고, 그래서 술을 먹으면서 이렇게 새벽까지 노니까 그렇게 생각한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저는 타락한 거 매우 좋아합니다. 저는 끝까지 타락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그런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제가 트림자 부대에게 정말 기가 막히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 강무 상사에서 수습이 적응하게 더 해줘도 모질할 판에 수습은 스튜디오 사용하지 말라 했다 에? 이런 고 하더라고요. 예? 명상 어. 보여주세요. 네. 어? 들어오지 말래. <laughs> 어? 수습 수수는 계단에서 하라는데. 예? 네? 예? 들어올 수도 가는데. <laughs> 근데 수습은 안에 들어오지 말라 해요. 안에 들어오지 말라 해요. 네? 누가 그래요? 열심히 하시는 우리 지인님을 네. 저렇게 말한 직원이 누굴까 해서 제가 너무 그 파렴치한 직원을 찾으려 사실 확인을 위해 우리 지인 수습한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기만이 패시브인 그녀는 구라라며 와. 그런 사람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그 지코, 지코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뭐? 방송은 어. 연기라고. <laughs> 네? 제가 그렇게 연기를 해서 불쌍함을 호소하면은 풀당이 생길 줄 알았습니다. 예? 목소리 떨거림이예요 <laughs> <완벽합니다. 웃음> <laughs> <laughs> 연기 <천생> <laughs> 천재인가요? 방송 천생가요? 뭐 방송 중에는 저렇게 이제 그래요 드립치고 드립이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네 드립이라고 당연히 그 해명했어요. 아 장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주어 담을 줄 압니다. 뭔가 이거 조금 수습이고, 이제 이래서 좀잘 적응하게끔 좀 직원들이 그래줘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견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잘하고 어, 있는 잘... 직원을. 어, 저... 했는데 아 돌아라고 해가지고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제 더 유진 막 겜방만 막 보면서 어떻게 뭐좀 이렇게 이제 좀어어 해고자 할게 없을까? 좀뭐할어좀 뭐 어, 유독 심한 것 같아요. 네? 예요. 아얘터세가 예, 심하다고요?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음. 아 광실에서도 뜨는 어, 거. 그 어, 아니 그걸 드립이라고 해서 다 이제 방송에서 얘기하고 그렇게 감성팔이 한게 이제 잘 통해서 이제 이렇게 풀단이 많이 나오고 이런 된 거잖아요. 그쵸? 예? 무제. 듣고 보니만만니다오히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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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보고 배우세요. 네. 예? 그런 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은. 음, 어. 듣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이가 없네. 공석권 음, 음, 네, 없음. 음, 어휴, 뭐 괜히 모르게 뭔가 좀 어, 요즘 어, 뭔가 좀 동정심이 듭니다. <laughs> 예? 음. 그러면 오늘 저도 겜방. 예? 겜방이 네. <laughs> 아, 계속 풍사 그 달라고 해. 이런 <laughs> 아, 아, 거는 주거랑 <laughs> 예, 좀 다르죠. 감사합니다. 아, 네. 그 아, 또 있어요? 선님 예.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예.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부끄러운 척 발표를 하는 그녀의 실체를 벗겨보려고 합니다. 예, 저희 광우 상사에는 김도분, 이정숙에 이은 새로운 이름을 가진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laughs> 이게 무섭다, 이게? 이름은 바로 김용팔입니다. 최초야. 예? <laughs> 김용팔이네? 용팔이요? 예. 사실 그녀의 본명이 김용팔이었다고 하는데요. 채채로 바꾸고 나서 오히려 목소리가 주, 저렇게 기어들어가는 건지 다시 용팔이로 들어, 돌아와야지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풀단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음... 용팔. 아 분명히 용팔이었다고요, 진짜로? 네. 진짜. 저희 할아버지. 아 뭐야, 네? 남자는 아니죠? 진짜. 아, 진짜. 남자로 키우고 싶었답니다. 네, 할아버지가 좀 가부장적이어가지고 <laughs> 제가첫 손녀였거든요. 그래서 용팔이로 이름 지었다가 <laughs> 엄마랑 할아버지랑 싸우고 엄마가 이기셔가지고 이름 바꿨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치긴가요 이별이. 감사합니다. 아, 가 뭔가, 네. 뭔가 뭔가 좀 새로운 좀 수습들 이렇게 오니까 뭐다 사람들이 이상해. <웃음> <웃음> 어? <웃음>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죠. 아, 새롭게 하터가가 아, 네. 있는 거 같아요. 네, 네. 뭔가 조금 어, 네. 어, 어, 이안 되네. 네. <laughs> 아, 뼈가녹았나이 <laughs> <laughs> 오, 20만 방금 돌파했는데 26만까지. 지님 어, 어. 진짜 강우 실크 때 무시한 거 죄송합니다. 어, 앞으로 똑바로 <laughs> 처신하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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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시켜봐 <laughs> 주십시오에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물 갖고 와이. 음, 자 여러분들께 또뭐 환자합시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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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한 번씩은 이렇게 마시는 것도 나쁘진 않네. 음, 음, 뭔가 음료수 갖고 이제 좀 이래서. 아... 아니, 예? 예? 추억 선생이 좋아하시잖아. 요 자꾸 뭐 하는 겁니까? 나 <laughs> 말하는데 나도 <낮에> 모르게 <머리가> 그냥 <laughs> 걸리고 있는데 집어넣고 <laughs> 먹긴 했는데. 확실히 농담은 부유가... 아닙니까? 음... 대표님 또 네, 부정소... 소... 어제 부성 소세지 좋아... 고마웠어 하고 탐망해서 이렇게 드릴 거예요. 왜, 이거 몇 개예요, 대표님? 부성 <laughs> 소세지 가격은 네, 얼마입니까? 네, 그게 안 되는 게 음. 집에 이틀 나와 있다 보니까 어, 어, 집에 자꾸 들어가고 싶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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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네. 쉽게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대표 말이 안 됐는데요? 집에 네. 들어가면 이제 사적인 풍선을 못 사서. 그럼 거다거다하어들어죠시거거다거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그 이거. 이거, 이이이그있 집 나가서 대놓고 놀면 재미 없어. 수리를 즐기는 타이밍것같 대표님. <laughs> 음? 한번 내려가가지고 내일. 내일. 저번에 그 이롬 아 음롬 아, 오신 것처럼. 아 뭐하세요, 자꾸. <laughs> 자꾸 돌발 행동하지 마세요. 집중 좀 <웃음> 해줘. <웃음> 해줘. <웃음> 애기가 귀찮아하셔서 딸기를 들이는 옆에서 감시해야 되겠어요. 진짜. <laughs> 음, 맞아요. 그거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먹으려고 해서 오는 게 아니라 사장님 제가 제수하고 말하려고 하는데 말하는 게 걸리는데 그냥 싹 아니, 드립파이 좀가지 마. 제발. 아, 드립파이만은 먹고 이러 아, 저런 <laughs> 방법으로도 막을 수 있는 거군요. 관찰했니다왜 아, 아, 이렇게 사람이 발전이 없어. 네. 좀 이제 새해에좀 사람 좀 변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왜 이렇게 도아 크게 웃어? 쌤 꿈이다. 제일 좋아했습니다. 아니 그냥.. 최다호 오빠가 웃어. 왜 뭐가 그렇게 웃겨요? <laughs> 아니 말씀하시는 예? 게 웃겨서 웃는 겁니다. 아, 그래도 위직급들은 이제 이렇게 좀 대표로서 지도 편달해주고 하는데 어디 사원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좀 어? 오, 실실 빠게면서 이러면 은내 무게감이 떨어지잖아. 죄송합니다. 어? 좀 분위기 파악을 좀 하라고. 그러니까 자꾸 도망킹만 나오고 이제 이러면서 좀 분위기가 계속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뭐 이렇게 웃을 때뭐할때 뭐 이거 분위기 파악을 못해 이거 이 씨. 자꾸 뭐 도만도만 해주니까 진짜가 진짠줄 알아 뭐래? 저게. 어? 언제적 얘긴데. 이제 보맘이야. 맞아. 바뀌었어, 탕치기 시즌. 그러니까 방송을 왜 자꾸 응. 장난, 장난하면서 이렇게 어, 설렁설렁 발전 없이 저렇게 항상 제자리 걸음 하면서 요즘 너 보면 인마 오리배 같아. 네? 다녀오빠 안 제자리에서 이렇게 발걸음 뭐 <laughs> 앞으로 나아가지 <laughs> 않는 <않나? 웃음> 그런 오리배 있어요. 네? <웃음> 도리배, 도리배. <웃음> 아 예. <laughs> 도리배. 그럼 뭐세요? 보아 살, 같은 살, 경우에는 살. 오늘 꼴찌 하면은 어떨 것 같아요? 아니 슬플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대단님 차였나? 다 너무 오래. 아니야 아니야. 슬플 것 같다니까 저도 슬퍼서요. 아아왜 갑자기 한숨 을아 예? 아 그래? 아 진짜 도사원 왜? <laughs> 왜 자꾸 왜 시청자들한테 내가 뭐 보아 이렇게 뭐 해서 얘기만 하면 왜 인상이 안좋아집니까 제가요? 아니 수숩을 이제 좀 키우고 잘 적응하게끔 하려고 해서 어떻게 보면 말을 더잘 붙이는 거잖아요 보수 아, 수한테만말 걸면은 이렇게 좀 표정이 안 좋아지고 왜 그래 어? 어, 나는 세상에서 시부라 그냥 집착하는 년들이 제일 싫더라. 어? 왜 자꾸 왜어 우리 사이가 뭐라고 집착 을 해? 아니 이거 어이가 없어요. 머리를 네 번을 왜 고쳐? 어? 뭐 오늘 선바? 응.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가토도 막 그냥 도마킹만 당겨. 어? <laughs> 도마킹만 당겨. 그쵸 맞죠? 다 이유가 있는. 저. 네. 도마 킹마 도마킹마가 아니라 그냥 갔었나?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저 표정 보세요. 저. 예? 아이거진 지금 딱 표정 보니까 요즘 어뭐 어떠냐? 진짜 도살주예요더 <laughs> 예? <웃음> 예? 음, 요즘 이제 북한에서도 리설주가 자기 딸한테 권력에 밀렸어. 그래서 저 그 김정은이도 뭐 나오고 뭐 하고 가면 자기 딸내미 데려오고 어 자기 부인은 쫙뒷주머니 끝에 막 이렇게 서 있거든. 저때표정이딱 저래. 응? 눈물이 날것 같아. 저 계속 표정 봐라. 눈물이 날 것. 그러니까 뭔가 너는 지껄여라. 이거는 나는 아무렇지 않다. 뭐 사람 뭐해보자는 거야? 뭐야 이거? 어? 뭐 끝까지 센척 할래? 어? 어. 엄야사금더 아, 어, 네. 네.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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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라는 의미에서 저도 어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한 겁니다. 제말 알죠? <laughs> 좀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사원한테는 여러 가지 다각도로 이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고마움으로 갔다가 그렇게 세게도 갔다가 아, 여러 이렇게 하나 겁니다. 음, 맞죠? 그만큼 인재시니까 어디 좀제 마음 좀잘 헤아려 주길 바랄게요. 저런 정도 있어야 된다는.